네, 전 시간에는 우리가 천국을 알아야 될 6가지 이유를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그 뒤에 또 연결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재는 이제 248페이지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천국을 잘 모르면 이단들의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사실 예수님 천국이 이단들이 가지고 말하는 가장 핵심적인 주제들이에요. 뭐 예수님에 대한 이단, 아니면은 천국에 대한 이단. 네. 그래서 이 천국에 대해서 성경적 천국을 잘 모르면 우리는 이단들의 천국론 앞에 미혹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잘못된 천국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몇 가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보시면은 먼저 유대인들의 천국관이 있습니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그 사람들의 하나님 나라의 개념, 천국의 개념은 바로 하늘에 있는 영원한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 왕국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다가 실패하고 말았죠. 바로 다윗 왕국 건설을 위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결국은 이제 나중에 예수를 부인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나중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하늘에 있는 나라라는 것을 알게 돼요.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 1장 3절로 4절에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예비해 두셨다. 그리고 세상은 다 불탈 것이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베드로후서 3장 또 12절로 13절에도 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이렇게 자기들의 다윗 왕국의 개념을 가지고 천국을 이해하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자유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자유주의자들. 네. 우리가 신앙 그러면 보통 이제 보수주의, 자유주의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 한국에도 두 가지 그룹들이 있죠. 하나는 예수교 장로회, 하나는 기독교 장로회. 감리교도 예수교 감리회, 또 기독교 감리회. 그래서 이 기독교와 예수교, 사실은 이게 하나인데 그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기독교자가 먼저 들어가는 그것이 이제 조금 자유주의적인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가지고 있죠. 그러나 물론 이제 개인적 신앙 다 다릅니다. 아무리 뭐 자유주의 신학교를 졸업을 했어도 개인의 신앙이 보수적인 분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그런 성격적 차이. 그럼 자유주의자는 주로 뭘 이야기하느냐면은 사회 구원을 이야기해요. 사회 구원. 주로 이제 정치적 해방. 네.
정치적 해방, 이런 것들이죠. 보수주의자들은 개인 구원, 네, 영생, 하늘의 나라, 이제 이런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바로 사회 해방, 사회 구원 이런 쪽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질주의자들, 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되고 잘 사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8절 19절에 보면은 이들은 이제 십자가에 다 원수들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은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면서도 한편에서는 이게 기독교의 천국은 아니에요. 오히려 천국을 얻기 위해서 마음을 비우는, 물질을 때로는 버려야 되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의 천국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뭐가 있느냐? 네 번째는 이제 이단들의 천국론이 있어요. 이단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통일교. 그래서 이 통일교는 지금은 세상을 떠났습니다만은 바로 문선명을 중심으로 한 세계 통일국가를 이루어 가려고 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상천국, 그 다음에 또 이 하늘천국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서 이 세상에 잃어버린 에덴으로 다시 복귀하는 바로 그런 복귀 섭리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또 전도관은 천년왕국을 이 땅에다가 이루려고 많이 노력했죠. 그래서 경기도의 덕소를 비롯해서 전국에다가 신앙촌을 만들었던 이런 이제 모습입니다. 지금은 이제 뭐 일부만 남아있죠. 이단들의 특징은 그래요. 복음운동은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누군가가 이어갈 수 있지만은 이단들은 그 1세대가 딱 사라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흐지부지 흐지부지 이렇게 이제 돼가는 경우들이 거의 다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신천지의 이제 이만희라는 사람이 이제 요한계시록 10장 자기가 이 시대의 계시를 받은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리라고 약속했던 보혜사다, 또 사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결국은 이제 과천에다가 장막성전, 하늘의 새하늘과 새 땅이 그곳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14만 4천이 완성이 되면 그곳에서 영생의 그런 삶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대부분의 이제 이단들은 천국을 오해하는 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천국은 항상 그들이 정해놓은 지구 안에서 어떤 장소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천국, 주님이 증거해 주신 천국을 올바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들의 잘못된 천국관에 대해서 우리가 빠져들어가지 않고 지켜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항상 역사 속에서 달려왔었어요. 그 요한계시록 2장 3장을 보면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보면은 그 중에 빌라델비아 교회가 나오잖아요. 빌라델비아 교회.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 소아시아 그 방문을 했을 때 다른 데는 다 이제 그렇게 뭐 망해버렸고 다 했지만 사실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는 좀 소망을 가지고 방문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요한계시록 3장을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굉장히 칭찬만 받았던 교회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열쇠를 가지시고 그들에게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오셨던 <clears throat> 바로 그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는 빌라델비아 교회 그러면 야 그래도 뭔가 이 그루터기가 남아있을 거다. 그러고서는 갔는데 아니더라고요. 거기도 역시 뭐 다 흔적만 남아있고 가이드 이야기로는 그때 당시에 좀 지난 다음에 그 지역에도 이단이 등장을 했어요. 역시 주제는 새하늘과 새 땅이었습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주제를 가지고 자기들이 있는 그 지역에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한다. 이래서 성도들이 막 몰려들었다가 나중에 다 흩어지게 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참 성경적 천국을 바로 안다는 것은 참 중요하죠. 또 새하늘과 새 땅은 여호와 증인들도 역시 그들은 이 지구 안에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성경적 천국관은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요한복음 18장 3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잖아요. 내 나라는 세상에 있는 거 아니다. 네. 성령 안에서 우리가 그 나라의 성격을 경험하고 자유를 누릴 수는 있지만 장소, 천국이라는 장소, 그분의 나라는 장소는 이 지구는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일단 그분의 나라는 이 지구에 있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늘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그 하늘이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하늘과 사라지고 그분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제2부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와 천국인의 사명이 있습니다. 250페이지 보시면 우리가 천국을 공부하면서 교회와 성도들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잊어서는 안 된다. 세상의 교회가 왜 존재할까요? 주님은 분명히 교회에 천국 열쇠를 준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에 보면은 천국의 열쇠를 준다. 열쇠를 줘요. 여러분, 열쇠라는 게 뭐 하는 것일까요? 열쇠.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셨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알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네. 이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천주교에서는 이 반석은 바로 베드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그 신앙 고백, 네. 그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 고백 위에 네, 교회를 세우겠다 이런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그분이 그리스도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까 천주교에서는 이제 천국의 열쇠가 자기들에게 있다, 교황에게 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그들이 탕감도 해줄 수 있고, 그래서 고해성사를 그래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바로 교회에다가 이제 위탁을 하신 거죠. 교회. 네. 에클레시아, 공동체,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진. 그러면 이것도 그냥 교회 문 열고 드나들면 구원받는 거 천국 가는 거냐? 아닙니다. 이들에게 준 것은 천국 키예요. 키. 다시 말해서 키는 여는 거죠. 하늘을 여는 것입니다. 네. 교회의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열어야 됩니다. 이 하늘을. 네. 우리가 여기 살고 있고 바로 이 우주의 이 하늘, 그래서 천국은 셋째 하늘에 있지 않습니까? 이 하늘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서 알려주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 위에다가 보물을 쌓게 하고, 마침내는 이곳에 들어가서 이 나라의 기업을 누리게 만드는, 이게 바로 우리 교회들이 해야 될 일이고 주의 종들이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보내신 것은 바로 이 천국을 증거하기 위함이었다. 마태복음 10장 7절에 보면은 너희는 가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증거하라 이런 말씀하셨죠. 당시 제자들이 왜 책망을 받습니까? 그것은 마태복음 23장 13절에 보면 천국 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이 하늘의 문을 닫아버린 거죠. 열쇠를 받았으면 이게 세상 나라의 열쇠가 아니에요. 바로 하늘 나라의 열쇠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열어가지고 이곳에 있는 것들이 뭔지, 그리고 저 하늘에다가 보물을 쌓게 하고, 그러면서 그곳에 돌아가서 기업을 얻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복음운동의 본질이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26장 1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울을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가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그 다음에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나를 믿어 제사장과 성령의 거룩함으로 거룩하게 돼서 마침내 이곳을 기업으로 얻게 하라. 이게 이제 바울을 보낸 그런 목표죠.
근데 당시에 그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을 보면은 이게 닫혀버렸어요. 이게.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13절을 보면은 하늘의 문을 닫았다. 천국 문을 너희는 닫아버렸다. 너희도 안 들어가고 딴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 거죠. 네. 그들 스스로도 천국에 관심이 없고 백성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다고 책망을 합니다. 이게 닫혀 있어서 하늘을 못 보면 전부 눈이 어디로 향하냐면 이 세상만 향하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자연히 형식주의가 나오게 돼요. 하늘을 보면 진실이 나옵니다. 안 보이는 데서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늘을 보지 못하면 사람만 보는 거예요. 저 사람 앞에 있을 때는 잘하려고 했다가 안 보이면 엉망으로 살고, 이게 바로 형식주의란 말이죠. 자, 지금 신천지 같은 그런 이단 단체들이 우리를 많이 비난해요. 그 비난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비난을 우리가 듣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이 문을 열어서 하늘을 볼 수 있는, 성경에 다 그 나라가 게시되어 있으니까 그 나라 관점에서 우리가 체크하고 보기만 하면 천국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천국은 그렇게 막 막연하고 뭐 수수께끼 같고 그 다음에 뭐 상징적이고 뭐 추상적이고 이런 동네가 아니에요. 분명히 어디 있다, 어떤 곳이다, 그것은 어떻게 가는 거다, 그 나라가 이 땅에서는 어떻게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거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해주신 거거든요. 자, 우리는 정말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 보고 소경이라고 막 비판하고 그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경을 통해서 천국을 볼 수 있는, 성경은 천국을 다루고 있다는 것, 천국과 함께 그 나라에 들어갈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루고 있다는 것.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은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기록했다. 성경이 두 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나라를 정확하게 알고 또 정확하게 배우고 가르치고, 그래서 이단들이 그런 소리 할 때 우리는 그들이 천국에 대해서 얼마나 잘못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바르게 지적해주고 일깨워줄 수 있는 그런 진리의 분별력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도 역시 맨날 달콤한 이야기만 좋아하면 안 돼요. 요즘 사람들은 은혜 그러면은 보통 뭐 감동적인 것, 기분 좋으면 은혜예요. 네, 뭐 이단이 와서 해도 기분 좋으면 은혜예요. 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이단들이 만들어 놓은 테이프들을 갖다 놓고 들으면서 막 은혜 받았다고 그러고 그거 복사해서 딴 사람이 나눠주고 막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감동만 따지면은 사실 드라마가 더 감동적인 거 많잖아요. 영화, 예? 이런 거. 재밌는 걸로만 따지면 코미디언들의 코미디가 훨씬 재밌잖아요. 교회 뭐하러 옵니까? 교회? 교회는 재밌는 이야기, 재미있어서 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재밌게 설교를 해주고 하는 건 좋지만은 그 재미 때문에 오는 거 아닙니다.
또 교회 오면은 어떤 감동 받았다, 막 감동. 물론 십자가 앞에 엎드리면 정말 큰 감동이 오죠. 근데 뭐 코미디 같이 막 사람 웃기는 이야기, 막 재밌는 이야기가 막 감동이 돼요. 근데 복음은 없는 거예요. 네, 복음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올바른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라는 말의 기본 의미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들을 우리가 공짜로 얻는 거예요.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 그리고 천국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기업에. 그러니 우리가 이런 걸 모르면은 전혀 뭘 은혜 받았다, 뭐 감동 받았다 맨날 그러고 사는데 나중에 가보면은 내가 뭘 믿는지, 왜 믿어야 되는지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은 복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이 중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바울 사도가 디모데후서 4장 3절로 4절을 지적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두고, 응? 그리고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킨다. 진리에 별 관심이 없어요. 그냥 재밌는 이야기, 삶의 이야기, 뭐 자기들의 삶에 유익이 되는 이야기, 맨날 뭐 그런 이야기나 들으려고 쫓아다니게 되고 진리인지 아닌지 이런 데 관심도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엔 그게 필요해. 그때 이단이 딱 와. 천국은 이런 거야. 그러면 그냥 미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태까지 난 한 번도 그런 복음 들어보지 못한 참으로 신비로운 이야기다. 그러면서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답답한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천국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24장 14절에도 보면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해서 온 세상에 전파가 되면 그때는 끝이 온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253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중요한 사명은 뭐라고 그랬어요? 주의 종과 교회의 사명, 성도들의 사명. 그것은 이 세상 나라만 쳐다보지 말고 키를 받았단 말이에요. 네, 예수 그리스도의 키, 천국의 키, 그걸 열어서 하늘의 세계를 보여주는 이게 바로 교회가 하는 일이고 우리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거. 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253페이지 보십시오. 그분의 나라는 그러면 언제 오는가? 네, 그분의 나라는 언제 오는가? 네. 자, 그분의 나라인 천국을 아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나라가 언제 임하고 우리가 그 나라에 언제 들어갈 것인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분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개인적인 거예요. 개인적. 이것은 언제든지 우리들의 수명이 다하면 오늘이든 내일이든 우리는 이 지구에다가 우리 육체를 벗어놓습니다.
예, 우리 지구에다가 우리 육체를 딱 벗어놔요. 그리고 이제 무덤에다가 벗어놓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본체, 이거는 흙이니까 이거는 사실 생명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생명의 본질인 우리는 이제 이곳을 떠납니다. 이때 이제 누가복음 16장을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때에 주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옆에 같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를 데리고 이제 바울이 갔던 그 3층천 셋째 하늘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님이 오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다시 오면서 이 육체와 결합을 해서 영과 육이 변화된 모습. 천국은 영만 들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변화된 우리의 모습, 영과 육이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서 먹게 할 거다. 이 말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도 영과 육이 결합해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그 나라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를 이제 개인적 종말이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 나라가 이제 임하는 거예요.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그래서 성경은 천국을 이렇게 셋째 하늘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개념이 뭐냐면은 나라가 임할 때, 지금은 성령의 감동으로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문이 열려. 에스겔도 그렇고 사도 요한도 그렇고 이 문이 열려서 이후의 세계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계시록 6장을 보면은 그날에는 이게 종이 축이 말리는 것처럼 쫙 말려가요. 이렇게 쫙 말립니다. 이렇게 쫙 말리면은 어때요? 그동안에 안 보이던 세계가 눈앞에 나타나는 거죠. 이게 바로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게 그동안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뭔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이게 사라지면서 여기에서는 다 변화가 오는 거죠. 변화. 그래서 이제 변화가 오다 보니까는 여기서 변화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두려워 벌벌 떨다가 이제 다 잡혀서 멸망에 들어가게 되는 이런 역사를 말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두 가지 견해가 있어요. 하나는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먼저 오십니다. 예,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이 지구를 회복해서 여기서 1000년 동안 성도가 왕노릇하면서 먼저 산다 하는 이제 요런 견해가 하나 있고요. 요런 견해가 하나 있고, 그래서 이거를 전천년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이 나라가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먼저 여기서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순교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그러나 이제 이때의 불신자들은 여기에서 부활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1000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이게 완전히 사라지고 아까 이야기한 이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1000년 뒤에 오느냐 아니면 바로 오느냐, 이제 이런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뭐 어느 견해를 우리가 따르든 간에 그것은 다 우리의 문제예요. 중요한 건 예수님이 오실 때 구원받는 편에 서 있느냐, 구원받지 못하는 편에 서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면 천년왕국이 이루어져도 우리가 주인 노릇할 거고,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져도 우리가 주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이렇게 큰 문제거리는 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분의 나라는 언제 임할 것이냐. 그래서 하나는 개인적으로 오늘이든 내일이든 우리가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또 하나는 시간이 차면, 인류 역사의 시간이, 하나님이 정한 시간이, 아버지만 아시는 그 시간이 딱 차면 이게 이렇게 사라지고 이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 나라가 임할 때 두 가지 견해. 하나는 이 지구가 에덴처럼 회복돼서 1000년 동안 산다. 그 이후에 이 세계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하나는 곧바로 들어간다. 이것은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 20장, 21장, 22장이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각자가 공부하신 대로 또 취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다섯 번째는 그분의 나라는 누가 어떻게 들어가는가. 네, 이것은 뭐 너무나 뻔하고 잘 아는 이야기죠. 그분의 나라는 누가 들어갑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들어가는 거죠. 대부분의 이단들의 천국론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대속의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사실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구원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정체성 시리즈 제 세 번째 책인 당신에게 예수는 누구인가, 이 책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다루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네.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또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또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네. 히브리서 10장 19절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네. 그러니까는 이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그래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나라를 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종교는 기본적으로 뭐 극락을 이야기하고 또 지옥도 이야기하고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간에 이게 없어요. 다 자기들이 알아서 의를 쌓아야 되고 고행을 해야 되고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 자기들의 고행을 가지고 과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냐는 거죠, 이게. 네.
그래서 대속자가, 기독교는 대속자가 있어요. 대속자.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이 대속자를 가진 종교는 바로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66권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고 있다. 이 두 가지 빼놓고 딴 이야기하면 이거는 올바른 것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